이십이 번입니다. 자, 상상해보자. Imagine 다음에는 ing가 맞아요. Follow, 따른다라고 상상해보자. 어떤 정신을. 그게 어떤 정신이야? Silence vow네. 그럼 침묵 서약?
네.
그러니까 말을 안 하겠다는 거죠. 이해되겠지, 그지? 침묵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일상생활로. 이제 일상생활에서 침묵하겠다라는 걸 상상을 해보자. Challenge, 도전시켜보자. 오형식입니다. 너 자신이 쓰도록. Spend 시간 돈 ing잖아. 맞죠? 그래서 ing 나온 겁니다.
네.
자, 말하도록. 오직 뭐만? 네가 absolutely 절대적으로 말해야 되는 것만.
네.
그러니까 얘는 지금 침묵 수행을 하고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what이 맞는 건 say의 목적어가 없고, 맞아? 어, 딱 할 말만 하는 그런 수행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거 시험 문제 나올 거예요. 가주어입니다. 저 뒤에 여기 설명하는 말이 있고 얘가 진주어예요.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 안에는 지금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완료의 수동태로 널리 관찰되어져 왔다. 음, 뒤에 by도 있으니까 수동태가 맞잖아요. 자, 행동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행동 심리학자가 누구냐? 또 설, 어떤 사람인데 있는 사람. 첫 번째 데이트를 해본 사람. 첫 번째 데이트, 그러니까 데이트를 처음 해봤나 봐.
네.
알겠지? 아무튼 어, 행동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관찰되어져 왔습니다. 뭐가? That 이하가 우리가 종종 treat 다루는데 conversation 이런 대화를 뭐로 여긴다? 게임으로 본다. 어떤 게임? 기다리는 게임이다. 이해됐어?
네.
오케이. 뭘 기다리는 거지? 우리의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는 게임이다. 말하는. 이해됐지?
네.
오케이. 그래서 데이트라는 말도 쓴 겁니다. 차례를 기다리는 거지. 상대방이 말하고 나면 내가 말하는 거니까. 우리가 miss 놓치고 있다. 뭘 놓치지? What being said 시험지 나오겠죠? 수동입니다. 들려주고 있는, 즉 대화 중에 들려주고 있는 것. 이걸 놓친다. 왜 놓치는 거지? 위에서 이랬잖아. 자기 말할 차례만 기다리고 있다니까.
네.
그지? 그럼 상대방의 말을 내가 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 듣는 거지.
네.
이해돼? 자, 왜 그러냐? 나와. 우리가 정신적으로 리허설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음에 할 말.
이해돼? 그리고 현재 지금 말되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된다고? 놓치게 된다는 거지.
네.
내가 다음에 말을 해야겠다는 그 생각 때문에. 여기 문장 넣기 이렇게 좀 해놓을까? 이해될 거야. 말할 차례를 기다리니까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네.
이해되지? 자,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would, should, could, might 중에 could가 들어간 거야. eliminate 제거하다는 뜻이고. 우리가 제거하면 어떨까? 아이디어를. 아이디어의 that은 동격의 that. which로 쓰면 안 돼.
네.
그 다음에 이용 가능한 mini silence. 여기서 말하는 mini silence 의미가 하는 건 뭐지? 내가 말할 거를 말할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해되겠지, 그지? 자, 다음에 말할 이런 차례가 이다라는 생각을 제거하면 어떨까? 다음 말할 차례가 다음에 오프닝이다. 즉 표현하는 있는 것을, 네 머릿속에 있는 것을 표현한다는 소리는 결국 말한다는 소리지.
네.
맞아? 오케이. whatever는 단수 취급하는 거라 또 is가 맞고요. 여기 what이라고 써도 맞는 겁니다. 틀리지 않아요. 이해돼?
네.
아무튼 내가 내 머릿속에 있는 걸 말해야겠다라는 이런 침묵, 이런 아이디어를 좀 없애버리자. 됐어?
네.
음. 다음에 내가 말할 걸 없애버리자 이 소리죠. 또 뭐뭐라면 어떨까? 그래서 were가 된 겁니다. 우리가 were limited, 제한돼 있다면 어떨까? 여기까지. 오직 오십 개의 spoken word, 즉 말로 할 수 있는 게 오십 단어밖에 없다. 이렇게 제한되면, 제한되어 있으면 어떨까? 내일. 그럼 이게 결국 어떻게 되는 거지? 경청의 개념으로 간다는 거죠.
네.
그지? 내가 말할 거를 막 생각하지 말고 경청부터 하라는 소린데. 내가 생각한다. 네가 그치. listen, 경청할 것이다. 좀 다르게 경청하겠죠. 왜? 이제는 내가 말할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지?
네.
자, 너가 attend, attend to까지네. 숙어예요. 주의 깊게 주목합니다. 모든 단어에. 네가 말하는 게 아니라 듣는 겁니다. 여기 조심해야 되네. 별표 쳐놔라. 네가 듣는 단어에 말하라가 아니에요. 여기 speak라고 하면 바로 날아가네. 아, 이거 되게 중요했는데 못 잡았네 이거. 자, 네가 would be attuned, 조율되어져 있습니다. 어디에 맞춰져 있다는 거지?
네.
맞아? 수동태입니다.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 네가 반응해야 하는 것에. respond to의 전치사의 명사가 없어서 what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speak라고 얘기하면 틀리는 거지.
네.
맞아요? 경청의 개념이니까. 너가 발견할지도 모른다, that 이하를. 자, 이 글의 결론이면서 여기가 주제고 요지고 다 되는 겁니다.
여기 서술형 나올 거예요. 주제구 요지구 다 된다 그랬어. 자, 너가 말을 적게 하면 적게 할수록 너가 더 많이 듣게 된다. 경청하게 된다. 이해됐지? 이 지문은 나올 확률이 높아.
네.
알겠죠? 그죠? 서술형하고 어법 같이 나오겠지? 서술형 플러스 어법 꼭 맞추세요.
네.